저번 시간에 저희는 국가기관에 붙잡혀 온몸이 토막나버린 헐크의 이야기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해당 스토리를 이어서 인생 최대 위기에 처한 헐크의 대응에 대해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배너와 헐크는 속세에서 멀어져 미국 전역을 떠돌기 시작했고 눈앞에 악당들이 보이면 즉석에서 처단하는 방식을 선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보도 잠시, 결국 이들은 어벤져스에 의해 제압돼 국가기관에 넘겨졌고 여기서 온몸이 조각나 클라이브 박사의 살아있는 실험체가 돼버렸는데요. 이 이후의 이야기가 오늘 전해드릴 내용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곧바로 헐크의 모든 부위에 관한 연구를 시작하는 실험팀. 물론 헐크의 내장들은 쉽게 자를 수 없었기에 이들은 무려 팔십억 원이 넘는 특수 재질로 만든 블레이드를 활용합니다. 헐크를 직접 실험할 수 있기에 기고만장해하는 클라이브 박사. 그는 헐크의 내장을 가지고 암만 잘려도 그 옆에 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다시 붙는 점을 시험하며 연구 성과에 만족해하는데요. 이제 그의 목표는 헐크의 재생 능력에 대한 비밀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이때 뒤에서 클라이브에게 대화를 시도하는 헐크. 그리고 클라이브가 뒤를 돌아보자 떨어져 있는 손을 이용해 가운데 손가락을 선사하죠. 헐크의 모욕에 격하게 반응하는 클라이브. 그는 뭐가 그리 웃기냐 소리치더니 앞으로 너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를 분석해낼 것이며 그러기 위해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조각내버릴 것이라 말하는데요. 이에 헐크는 그저 더욱 환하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헐크의 이러한 반응에 더욱 크게 소리치기 시작하는 클라이브. 그는 너의 모든 비밀들, 어떻게 심장이 뛰는지, 관절 하나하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든 걸 파헤쳐버릴 것인데 아직도 웃기냐고 말하는데 순간 무언가를 깨달았는지 섬뜩해하는 표정을 지으며 말을 잇지 못합니다. 클라이브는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너의 비밀을 파헤친다면 너 역시 모든 걸 알게 되니 일부러 잡힌 거구나 라고. 그리고 이에 헐크는 씩 웃어 보이며 손가락을 튕기더니 모든 내장들과 함께 갇혀있던 유리통을 빠져나오죠. 클라이브의 실험 결과대로 내장을 포함해 다시 붙기 시작하는 헐크의 부위들. 그 와중 헐크는 클라이브 박사 역시 붙잡더니 같이 흡수하기 시작하는데요. 클라이브는 미안하다며 자비를 빌지만 헐크는 그의 의견을 묵살하곤 그대로 흡수를 완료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복수라는 말을 덧붙이며 말이죠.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벽을 뚫으며 실험실을 탈출하는 헐크. 그리고 햇빛을 받자 다시 배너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육체. 배너는 클라이브 박사의 가운을 주섬주섬 챙겨 입으며 서둘러 현장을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이상하게도 배에 구멍이 뚫린 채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배너. 이는 그가 캠핑카에 살던 남자의 옷을 몰래 빼입으려다 걸렸기 때문이었는데요. 배너는 자신이 잘못했다며 남자에게 용서를 빌지만 그는 이건 정당방위라며 떵떵거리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배너의 생명이 위태로워지고 밤이 다가오자 헐크가 다시 등장한 것. 그리고 그는 순식간에 캠핑카를 박살내버리곤 다시 한번 멀리 떠나버리죠.
하지만 이렇게 달려나가던 헐크는 갑자기 방향을 선회합니다. 이는 목적지를 자신의 집으로 바꿨기 때문이었는데요. 헐크에게 있어 집이란 그가 처음으로 만들어졌던 곳, 바로 첫 감마 실험이 이루어졌었던 로스 디아블로스 기지였습니다. 헐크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어느 날부터 배너의 아버지 브라이언이 내면에 들어왔다 느꼈기 때문. 그는 거울을 볼 때 배너 외의 인물이 비치는 것을 허락할 수 없었던 것으로 자신이 탄생한 이곳이라면 항상 자신을 비웃고 있는 브라이언을 없애버릴 수 있다 느낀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순식간에 바리케이트를 부셔버리고 내부로 향하는데 갑자기 헐크 뒤에 떨어지는 한 남자. 그의 정체는 바로 칼 크릴, 일명 업소빙맨. 정확히는 헐크가 붙잡히기 전 클라이브 박사에게 일명 헐크 프로젝트 세럼을 맞아 한층 업그레이드된 업소빙맨이었죠. 물론 그런 사실을 신경 쓸 리 없던 헐크는 순식간에 크릴에게 펀치를 날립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데미지를 받은 쪽은 헐크. 크릴은 클라이브 박사의 세럼을 맞은 후 헐크의 힘을 흡수하는 능력이 생겼던 것인데요. 그는 헐크가 당황한 사이 자신의 체인으로 그를 감아 헐크를 점점 쇠약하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결국 삐쩍 마른 상태가 돼버린 헐크. 그는 비록 힘은 많이 빠졌지만 이제 이 라운드를 시작해보자며 고개를 서서히 드는데 이상하게도 오히려 몸이 박살난 쪽은 크릴이었습니다. 이는 너무 갑작스레 헐크의 힘을 흡수해버린 바람에 몸이 버티질 못한 것이었죠. 크릴은 뒤늦게나마 미안하다고 외쳐보지만 헐크는 아직 미안할 때가 아니라며 말라 비틀어진 몸을 이끌며 그의 척추를 뜯어내버립니다. 그리고 뜯어낸 척추를 몽둥이 삼아 풀스윙을 날리기 시작하는데 이때 갑자기 헐크의 눈을 가격하는 총알. 이는 헐크를 추적해온 윌터 렌코스키 박사와 그의 동료들의 지시였는데요. 이에 분노한 헐크는 순식간에 그들의 헬기를 잡아 땅에 내리꽂아버립니다. 한편 그 사이 헐크에게 벗어나 저 멀리로 향하는 크릴. 그리고 이 광경을 목격한 헐크는 잠시 당황하더니 현재 크릴은 기지에 남아있는 모든 감마선을 흡수하러 가고 있는 것이라며 만약 그가 이를 이룬다면 녹색 문이 열려버린다고 요원들에게 소리치는데요. 이때 기자 제키가 그게 무슨 소리냐며 의문을 표출하며 뛰어오지만 그 순간 갑자기 엄청난 녹색빛과 함께 이들은 어디론가 이동돼버립니다. 온 광경이 적색인 곳에서 정신을 차린 이들. 여기서 제키는 헐크에게 여긴 어디냐고 묻는데 헐크는 조용히 고개를 돌리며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말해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헐크의 방황, 그리고 그를 가로막은 결과 그와 함께 지옥에 도달해버린 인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이야기는 지옥에서 이들이 겪는 끔찍한 일들에 대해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과연 헐크에겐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에 이어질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